컴퓨터에서 유닝겠다 홈페이지 회원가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소에 즐겨 사용하시는 웹 브라우저를 엽니다. 그리고 상단의 주소창에 yungt.net 입력하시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유닝기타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화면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로그인 회원가입 나의 강좌 장바구니라는 메뉴가 보이고요. 여기서 회원가입을 클릭합니다. 회원가입 페이지로 넘어오면 이용약관 동의에 두개다 체크된 걸 확인하시고 파란색 버튼 동의함을 클릭합니다. 회원가입 양식 페이지에서 선생님의 정보를 채워서 회원가입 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디는 4자에서 30자 사이에 영문소문자, 숫자, 이메일 주소만 사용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입력해 보겠습니다. 평소에 즐겨 사용하시는 비밀번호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비밀번호 확인해서 같은 번호를 한번 더 넣어줍니다. 자, 닉네임은 홈페이지 상에 들어왔을 때 표시되는 이름인데요. 평소 사용하시는 닉네임을 넣습니다. 이메일은 결제 정보가 날아간다든지 아니면 제가 어떤 자료를 보내줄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사용하시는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름란에 선생님의 실명을 적어주십시오. 성별을 체크해주시고요. 생년월일을 입력합니다. 달을 입력하시고요. 여기까지 하시고 음력 양력을 선택을 해줍니다. 핸드폰 번호를 정확하게 입력해 주세요. 전화번호는 있는 분을 입력하시고 없는 분은 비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소를 넣을 때는요 우편번호 찾기를 클릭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우편번호 찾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주소를 찾을 수 있는 대화창이 하나 뜹니다. 적혀있는 팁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래와 같은 조합으로 검색을 하시면 더욱 정확한 결과가 검색됩니다. 도로명 플러스 건물번호 판교역로 235 제주첨단로 242 이렇게 입력을 하라는 소리겠죠. 자, 지역명 동리 플러스 번지 예, 삼평동 681 제주영평동 2181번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다음은 지역명 플러스 건물명 혹은 아파트명이 되겠네요. 분당주공 연수동 주공 3차 이렇게 입력하시면 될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사사한 명 플러스 번호해서 사사한 번호를 입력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저는 도로명 플러스 건물번호로 해보겠습니다. 내외로 95번 길입니다. 돋보기를 클릭해서 검색합니다. 그러면 가장 유사한 주소가 이렇게 뜨게 되고요. 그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로명 주소 저는 경남 김해시 내외로 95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주소 입력창에 자동으로 입력이 되고요. 나머지 상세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학원 건물이 7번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7을 넣고 콤마를 넣고 건물 이름과 호수를 적겠습니다. 아파트 주소는 아파트 이름과 동호수를 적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아래에 확인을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회원가입 완료 화면이 뜹니다 화면 상단에 입력하셨던 닉네임과 로그아웃이라는 글자를 볼수 있습니다 현재 로그인 된 상태인 거죠 다음번에도 찾아오기 쉽게 즐겨찾기를 등록하겠습니다 방법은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별표가 있습니다 제거는 크롬인데요 크롬은 별표로 되어 있고요 엣지 브라우저도 별표로 되어 있습니다 이 별표를 클릭을 해서 즐겨찾기를 등록하십니다. 알아보기 쉽게 제목을 수정하셔도 되겠습니다. 완료를 누르면 별이 색깔이 채워지면서 즐겨찾기에 등록됐습니다. 나중에 오실 때는 즐겨찾기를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 페이지로 들어오게 됩니다. 수업을 모두 들으시고 나가실 때는 화면 상단에 로그아웃 버튼을 클릭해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로그아웃되고 다시 유니게더 홈페이지로 들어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